2층, 3층, 3층 전망대로 가야 됩니다. 오케이, 자, 와우.
나쁜 놈이죠?
자,
가서봐. 야!
3층 전망대를 가겠습니다. 여기다 도라산 전망대예요.
아니 저 젊은 애가 우리 보고 뭘 알도 못하는 것들이 까분대 그래서.
네. 네. 어떤 애가 젊은 한국 애가요?
제 빨간 저거 입은 애가. 그래서 싸가지가 없다고 그랬어 내가.
잘하셨어요.
여기 있네.
어디요?
여기 이 사람.
대한대사님을 대한대사가 무슨 절이냐고 그런 식으로 사람을 막 함부로 얘기를 하면 그게 잘못된 거냐 아닙니까?
어디 절이냐고 물어봤지?
아유, 아이 그만하세요.
어? 진짜
아이 같이.
대한대사를 저거가 있는데 이거 대한대사 못 지나 그런 식으로 말을 함부로 하면 되겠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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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동영상을 찍어, 얼굴 찍어!
아유, 선생님 그만하세요.
얼굴 찍으라고 이장 무술이야.
아이, 선생님 됐어요. 아이, 어떻게 같이 버스 타고 온 사람이 그러세요.
현충에서도 그
아이, 됐어요, 됐어요. 아유, 됐어요. 아, 됐어요.
얼굴 찍어!
아, 할 일 없으니까 제가 그런 걸 찍게. 어? 이렇게 좋은데 초대받아 와가지고 어디다 소리를 지릅니까? 소리 지르지 마세요. 아, 정말. 웃기는 사람이야, 정말. 아무거나 찍으라면 다 찍는 줄 아나 봐.
누군데?
웃기는 인간입니다, 정말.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 사람들은. 참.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무나 찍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요. 카메라를 아무데나 대고 찍습니까?
아니 죽는 저는 내려야지 돼요.
저 인간 뭐 하는 인간이에요? 올 때부터 계속.
아니 어디 스님이냐고 어디 절에서 오셨느냐니까 읽어보려. 그 여기도 절 있느냐니까 날 보고 그런다 저 젊은 애가 알도 못하고 가서 나 전 안 갖고 왔나?
또 참네. 기가 막혀가지고. 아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합니까? 저는 여기 다른 말인 줄 알았어요.
차에서 안 갖다.
어떻게 같이 버스 타고 온 사람이 저렇게 말을 합니까? 참 어이없어요, 정말.
아니 날 보고 저기 어디서 왔느냐
참네, 원.
스님이시냐고 여기도 절이냐고 그랬더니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아니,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둘만 모이면 분열이 돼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은 둘만 모이면은 파당이 생기고 서로 물어뜯고 싸우고 난리를 해요.
거기서
참 어이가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부끄럽습니다, 정말.
저기 계산하는 저기 인공기 있잖아요.
아, 기가 막혀서 정말. 아, 오케이. 북쪽이 어느 쪽인지 북쪽을 찍지 말라고 했는데. 자, 도라산 전망대 해설 안내. 3시 40분까지 매 20분 40분 해설 장소는 2층. 뭐 도라산 전망대 해설을 들을 시간은까지는 없고 그냥 이렇게 제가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도라산 전망대예요. 참 제가 오늘 대단히 운 좋게도 이렇게 좋은 분들한테 초대받아 갖고 왔어요. 그런데 여기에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불만을 품은 스님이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큰 소리로 난리를 쳤습니다. 아무 데서나 카메라를 찍으라고 그러면 말이 됩니까? 참내원. 이 유튜브지만 공익성을 가진 방송이에요. 아무 데나 카메라를 돌릴 수는 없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사람은 두 사람만 모이면 서로 헐뜯고 난리를 칩니다. 서로 협동할 생각은 안 하고. 저분은 같이 버스 타고 오신 분이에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저렇게 여성 동지들한테 소리를 지르는 게 말이나 됩니까? 나이도 젊은 남자가. 저는 하여간에 하극상은 제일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극상이 무너지는 것이 하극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정체성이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하극상이 벌어지는 거는 빨들이 원하는 바예요.
한 방만 찍어줘, 진짜.
문재인이 오면 내가 기사대기 날릴 거예요. 가만히 앉아.
잠깐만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좀 밝게 조정하고 있어요.
여기서가 다 안 가요? 여기서가?
예, 잠깐만요. 거긴 밝다. 예, 훨씬 좋아요. 예, 멋져요. 멋지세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오케이. 자, 다시 좀 크게 확대해 볼게요. 오케이, 세어봅니다. 오케이, 아주 좋고요. 자, 그러면 자, 자연스럽게 한 말씀 해주시죠. 도라산 전망대에서 요즘 나라 꼴이 어떠신가요?
머리가 지근지근 아픕니다.
네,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 대한민국 사람들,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지 앞으로 잘 살 수 있을까요?
머리를 전부 빨래핀으로 다 감아야 됩니다. <laughs>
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뇌가 개조되지 않고는 이 어려운 난국을 이걸 헤쳐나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은 도대체 두 사람 이상만 모이면 찢어지고 서로 헐뜯고 난리가 납니다.
맞습니다.
이거 정말 독특한 민족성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열이 모였는지 백이 모였는지 알 수도 없는데 여긴 하여간에 두 사람 이상만 모이면 시끄러워요. 그렇지 않나요?
엄청 시끄럽죠. <laughs> 그것이 뇌의 자극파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상합니다.
<laughs> 예.
DNA가 전 이상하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샴푸로 머리 감으면 머리가 잘 돌아갈 텐데 빨래핀으로 감아가지고 머리가 영 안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정말, 정말.
안 돌아가도 너무 안 돌아갑니다.
네, 네.
<laughs> 예.
선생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산드라 티 많이 애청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도 인터뷰 한번 해요.
네. 네. 예, 선생님, 왜요? 한 말씀 해주시죠.
백수의 참 한번 해. 빨리 오셔, 얼른.
아, 그냥 두세요, 그러면. 내려가서 할게요, 내려가서. 오케이.
아니 저기를 봐야지. 저기 개성 아니야?
자, 어머님 사진 박으세요. 자, 쓰세요.
저 개성 맞잖아.
몰라요. 동서남북 어딘지 동네도 잘 못 찾는데 뭐.
저거 가야 햇불 아이가 저거 햇불 저거 햇불 저거를 쳐 죽여야 되잖아 저거.
거기가 개성이에요? 자, 좋아요. 거기가 있어요? 자, 저렇게 공산주의로 가지 못해가지고 난리를 치는 우리나라 대가리 없는 주사파들 빨리 저기 가가지고 저 군대 생활.
저기를 폭발시켜야 돼. 돈이 절로 다 가기 때문에 저기를 폭발.
저기가 땅굴이잖아요. 아까 삼주 땅굴.
아,
저기잖아요, 땅굴이.
어디?
쫙 내려갔단 말이에요.
네, 네,
어? 그래서 저기 쭉 내려간 거예요, 저리.
네.
아까 우리 땅굴이 어디예요?
아, 저기잖아요, 저기,
어디?
하얀 거 있잖아요. 저 오른쪽에. 저기가 땅굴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 훈련에서 이제 요거 온 게 그거네.
선생님 사진 좀 박으세요. 일로
예.
저 햇불 있는 데서 왔네.
오세요.
나한테 좀 보내줘.
넵.
그렇죠, 이제.
햇불 있는 데서, 그죠?
넵.
녹화한 거.
그러니까 평지를 파고 들어왔네.
네.
저기 저거 있지, 연락처 하나
평지.
네.
주세요.
평지잖아, 여기는.
드릴게요.
쟤들 안 들키려고요.
선생님 아까 제가 명함 돌렸는데 안 받으셨어요?
밑에서 파야 되니까.
그러니까 평지에서 밑으로 파고 그러니까 파고 다 들어온 거야.
주무셨죠? 주무신 분은 안 드렸습니다. 잠깐만요.
예.
네.
저도 한 장 주세요.
네.
명. 너무
그 나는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이거 아니 나는 이거 나는 그거 대가 있어요.
선생님 받으셨어요? 자, 등록하셨어요?
예.
나는 그 나우 다 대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자, 우리
뭐 저기 그거 한다는데 빨리 오세요. 여기가 어디가요? 북한은 저쪽이잖아, 그죠?
어머님 사진 안 박으세요? 사진 안 박으세요? 사진 박으세요. 박아요. 네.
근데 막지 안 해갖고 저 햇불이 헐렁거리는 게 저게 햇불이거든, 저 햇불.
사진밖에 남는 거 없어요. 괜찮아.
예쁘세요. 미모가 출중하신 것 같아요.
아이고, 또.
아, 맞아요. 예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시 또 해볼게요. 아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거기서. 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저기로 돈이 다.
아주 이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기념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불교세요?
아니.
근데 그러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어?
자, 우리 왕 회장님 사진 못 박았어요. 주세요. 못 박았다고요. 그냥 말씀하시느냐고 제가 못 찍어드렸어요. 자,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잠깐만요.
그늘이 졌어, 나.
오케이. 네.
내려오랍니까 지금?
응, 가야죠, 뭐.
갑니다. 너무 다정하신 것 같네요. 한 쌍이 바퀴벌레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고 어머니 사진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 다음을 어떻게 찍어요? 그 다음 거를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넘어가 버려. 사진이 넘어가.
저걸 못 이기나 저거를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저걸.
다시 카메라를 봐야 돼요? 네, 이따 다시 할게요.
못 나도 저걸 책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도와줘가지고 책을 갖고 저 개새끼들이
이상해. 사진 찍기가 다른 카메라는 그 다음 딱 있는데 어머니 건 끝나버려 바로. 자, 웃으세요. 아주 좋습니다. 와, 이렇게 넘어가니까 다시 찾아야 돼가지고 이렇게 되거든.
와.
그러니까 이따 카메라를 보내주세요. 제가 손 봐드릴게요.
어? 어떻게 얘네를 책으로 어?
다시 한번 찍어야 돼요. 어머니 거는 찍고 나면은 카메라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다시 찾아야 돼요. 자, 갑니다.
동족들이 돈
하나, 둘, 셋.
돈 못해줘서 잘 먹고 살자는
오케이. 어머니 거 한 방만 찍을게요. 예, welcome. 자, 내려가시죠.
네.
선생님 사진 잡으셨어요? 하나 찍어드릴게요.
하하, 잘 안 나오던데.
웃으세요.
어두워서 안 나오죠?
야, 여기가 좀 그래요. 근데 괜찮아요.
음.
얼굴이 안 보인다 원래.
이게 안 보이죠?
아, 이게 진짜 할 수 없어요, 이게.
진짜 이제 불쌍하게 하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봅니다. 하나, 멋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어드려요.
아니요, 저는 사진 안 찍습니다. 원래 안 찍어요. 근데 이거 하다가 제 얼굴 나오고 막 이러고 막 정말 할 수 없이 이거 하다 보니까 제가 안 하던 짓도 많이 하게 됐어요.
아, 나중에 보람으로 다 돌아오겠지 뭐.
네. 그래서 저는 관계없지만 지금 아스팔트에서 뛰고 있는 많은 청년들은 걔네들이 나중에 우파로서 아나운서를 하든지 PD를 하든지 아니면 또 국정원으로 들어가든지 지금 우파에서 뛰고 있는 청년들이 나중에 자리를 차지해서 우리나라의 시스템을 지켜줘야 되는데 저는 그 청년들이 혹시 이용만 당하고 그대로 이렇게 자기네들이 2, 3년 동안 힘들게 노력한 것이 그대로 없어질까봐 되게 걱정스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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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 아스팔트에 뛰고 있는 청년들한테 계속 공부를 해라. 그래서 자격을 갖춰야지 들어간다. 네, 아스팔트 애들이 뭐 먹물들은 아니에요. 먹물들은 이런 거 못합니다. 그런데 그 애들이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중에 용도 폐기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해라. 그리고 뭐 해야 되고 책을 읽어라 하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해줍니다.
시대마다 시대마다 사람을 꼭 내려놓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초기 시작하는 사람과 일구는 사람 따로 있고, 그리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역사는 우리들 생각보다도 진화 속도가 또 좀 그리 되고, 뭐 그런 걸 이제 기다려야죠.
네. 맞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네. 네.
해외 동포들한테 간단히 말씀 좀 전해주십시오.
자, 와, 전망대 멋지게 지금 자세를 잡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자,
그것도 안 된다며.
네, 제가 봐드릴게요. 도대체 폰이 한 번 찍으면 넘어가니까 제가 내 거도 아니라 가지고 잘 몰라요.
나도 몰라.
자, 갑니다. 좋으세요. One, two, three. 자, 다시 한번 갈게요. One, two, three. 오케이, one, two, three. 아, 너무 멋져요.
그래서 시장님하고 그만 한번 찍어야 돼.
Good. 네.
시장님하고.
네. 자, 이 맨날 이렇게 통영에서 올라오시느냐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정말.
아, 저 여기
정말.
아, 조금 저쪽으로 가. 저 글씨가 안 보여.
예.
글씨가 안 보여.
네, 멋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너무 멋집니다.
글씨가 안 보여.
네, 멋져요, 멋져요. 선생님도 가시죠. 네.
광란의 도시로 만들었는데 그게 아주
아, 멋져요. 자, 가세요. 자, 통영 선생님.
전조 증상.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없는 광우병 가지고 나라가 흔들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통영 선생님은 안 아, 그게 폰이 선생님 거예요?
안 보여.
아, 오케이.
자, 우리 통영 한 카드만 더 마지막이니까.
자. 우리 통영 선생님 인기입니다.
아니, 거의 자, 이거 한 눌러주세요.
예. 예.
카메라.
박근혜 대통령의 죄명을 몰라요.
이제 예, 같이
뇌물을 먹었는지 살인을 했는지 국가를
네.
그래, 그래 나와야 되네. 도라전망대까지 나와야 되네. 자, 죄송합니다.
이렇게 국가 대통령이 현직에서
나는 안 해.
Oh my God.
죄가 뭔지도 모르고 일단 잡아넣고 재판하고 재판이 아직도
오케이. 자, 갑니다. 멋져요. One, two, three.
2년 몇 개월을 가둬놓는데 광우병 사태나
하나 걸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멋져요. 감사합니다.
막았어.
멋져요.
박근혜 대통령
이상해요? 도라전망대에서 두 분이 돌아서는 모습 같아요.
<laughs> 맞아요.
도라전망대에서 돌아.
맞아요. 돌아섰어요. 돌아섰습니다. 도라전망대에서 섰어요.
헌재라는 데서 대통령을
자, 어머니 볼게요.
아니 우리 시장 박순옥 시장님을 갖다가 돌아서게
구속시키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머니 멋져요.
만들다고 하나?
할머니라고 그러는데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
어차피 고향 가면 다 만나게 돼 있어요.
광우병이 막 난동을 치고 언론들이 난동을 치고 소풍 가다가 배가 사고 났는데 이것이 크게 대한민국의 몇 년씩이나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그 다음에 아무 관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구속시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어디서 올까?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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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사실 따지고 보면 그게 좌파들의 반란, 그 뿌리 깊은 그 좌파들의 운동권 사람들의 결집 이런 것들이 표면으로 드러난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상당히 근거가 있습니다. 이 운동권 애들이 주사파로 활동할 때 대학에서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벽에다 사진 붙여놓고 오른손 들어서 다 선서하지 않습니까? 충성하겠다고. 그러던 사람들이 전향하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와 있지요. 뭐 그 행정부, 사법부, 도대체 언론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이 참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질까. 나라가 그냥 4만 불 시대 가구도 남을 수 있는 국력인데 그 사람들 때문에 나라 꼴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즘에 특히 박근혜 대통령께서 감옥을 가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에 이 기가 막혀가지고 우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 재판 받을 때 이제 재판정을 들어갔는데 그렇게 품이 있으시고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으시고 그 담담하게 들어오시는 걸 보니까 그 억울한 마음에 마음이 울컥했는데 그 순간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생각이 났습니다. 부모 마음이 어떨까? 대통령이기 전에 따님이고 여인인데 그 부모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께서 저 나라에서 보신다면은 얼마나 기가 막힐까. 육영수 여사께서도 결국 나라 위하시다가 흉탄에 돌아가시고 박정희 대통령은 나라 다 살리고 마지막에는 그렇게 비운의 운명을 맞이하셨는데 국민들은 다 박정희 육영수 여사 생각해서 모두 1500만 명이 지지했는데 아니 죄도 안 짓고 감옥으로 가니까 이거는 정치 뭐 이런 거 전에 부끄럽고 가만히 있으면 은혜를 모르는 것 같고 배신자 같고, 그래서 요즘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반드시 무죄 석방돼야 되고 명예회복돼야 되고, 이분이 정말 아버지 어머니의 명예를 더럽히지 않으려고 정말 깨끗하게 청렴하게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야말로 결혼도 미루고 가정생활 다 미루고 오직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수고하셨는데 오늘 이 꼴을 당하셨으니까 우리라도 이렇게 위로를 해드려야지. 만약에 태극기 들고 나오는 사람들이 없었더라면 한국이란 나라가 얼마나 부끄럽고 민망스럽고 정말 자손만대에 얼굴을 들 수 없는 아주 폐족이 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수십만 명의 태극기들이 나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억울하다고 무죄 석방하라고 그러는 걸 보니까 아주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특히 백수의 창 아주 초창기부터 태극기 부대가 나올 수 있도록 불씨가 돼 주셨죠. 그 먼 브라질에서 그냥 그 억울하고 분해가지고 불을 붙이, 그때부터 저는 아주 백수의 창을 열심히 봤습니다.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어마어마하게 깨어났습니다. 이제 부산에서, 대구에서, 포항에서, 서울에서 뭐 주말마다 이게 불꽃처럼 일어나는데, 이 운동이 결실을 맺어서 대한민국의 주사파, 좌빨들 청산하는 계기가 돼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총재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2019년 8월 6일 목요일 날입니다. 오늘 현재 여기 백수의 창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파주군 통일전망대가 있는 도라전망대, 또 바로 이곳은 제3 땅굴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그 황원순 총재님께서는 평소에 열심히 애국운동하고 있는 애국자들 50명을 자비로 버스를 대절하고 식사를 제공하면서 제3 땅굴과 바로 임진강 건너에 눈 아래 펼쳐지는 북녘 땅을 보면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찾기 위한 시청각 교육으로 나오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총재님, 마지막으로 지금 외국에는 194개국에 무려 800만이라는 한국 동포들이 오늘날 쓰러져가는 조국 대한민국을 오매불망 밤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에서 나라 걱정하고 있는 해외 동포들에게 마지막으로 격려의 말씀, 당부의 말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뭐 우리 한국 사람이면 국내외 계시든 세계에 나가 계시든 같은 마음입니다. 요즘 어떤 사람이 나와서 이승만 대통령의 묘를 국민묘지에서 파내야 된다고는 사람들이 있고, 또 박정희 대통령 그 묘지에 수천 개 말뚝을 받고 김일성, 김정은이를 환영한다고 그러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양심을 가지고 이승만이라고는 위대한 사람이 쓰나미처럼 공산주의가 다 세계를 휩쓸을 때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를 만들어 주신 이승만 박사님이 틀림없고, 또 아주 최하위 빈곤 국가인데 이렇게 세계적인 경제 보국을 만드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욕하고 모욕하고 하는 것을 듣고 그저 희죽희죽 웃는다면 난 정신병자로 보고 정말로 그분들이 목숨을 걸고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이렇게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도 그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혹은 저는 뭐 전두환이나 박근혜 대통령, 우파 대통령 다 생각입니다. 목숨을 내가 대신 내놓고라도 그분들을 지켜드려야지 은혜를 모르고 정말 개 돼지처럼 살면 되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국내에서도 또 세계 나가신 우리 동포 여러분께서도 대한민국이 참 어렵습니다. 지금 정말로 뭐 아무 죄도 없는 대통령이 하루 아침에 감옥을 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힘을 모으셔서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총궐교, 특히 이번 8월 15일 날 전 목사님,
전광훈 한기총
전광훈 목사님, 한기총 목사님께서 문재인 끌어내리기 집회를 광화문에서 합니다.
10만 명.
정말로 총력을 다해서 촛불이 한 10만 명 모은 거를 100만 명 모았다고 거짓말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사기 파면했는데, 이번에는 정말로 우파에서 100만 명 모아가지고 문재인 끌어내려야 대한민국도 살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정말로 나라와 민족을 내 몸보다 더 사랑하셨던 분들, 그분들을 다시 품위를 손상시키는 일이 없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총궐기하는 우리 한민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재님, 감사합니다. 지금 백수의 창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조국 대한민국 경기도 파주에 있는 제3 땅굴 도라 전망대입니다. 이상 해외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수 선생님.
네.
됐습니다.
아이고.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동포들한테 눈물 겹게. 아유, 눈물이 난다 진짜.
그러니까 말이에요. 외국에 사는 사람한테 힘을 줘야 되는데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세상에 에? 고국에 오면 잘 사는 모양만 보여줘야 되는데 와서 오랜만에 와서 편하게 쉬시다 가고 행복하게 며칠이라도 계시다 가야 되는데 나라가 이 꼴이 되느니 정말 죄송스럽고 우리가 못 지킨 것 같고 어떻게 말로 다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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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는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살 줄 알았어. 그런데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공산화가 될 줄 누가 알았겠노? 무조건 어? 왜 핵을 안 없앴는데 왜 전선을 무너뜨리냐고. 이게 말이 안 되지.
한 편이라서 그래요. 걔네들은 한 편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저, 걔네들이
대통령 선서할 때 국민을 위해서 선서했는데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하게 생각하니까 대통령직을 내놓고 다른.
음.